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 일, 예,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이십팔 분. 자, 코스피 이백 지수 보겠습니다. 예, 이 점 공삼 퍼센트 상승해서 삼백육십오 점 사팔. 자, 예, 삼백칠십 언더 있죠? 삼백칠십 언더 있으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삼백칠십 언더 있으니까 어떻게 된다? 개인이 현물 매도하면 삼백칠십 쪽으로 간다. 그죠? 예. 가다 보니까, 아, 월봉의 상단선에 걸렸네. 그래서 잠시 밀렸습니다. 보이시죠? 예, 월봉 상단선에 걸렸어요. 그러니까 위로 딱 끄집어 당기고 있었는데 월봉 상단선에 걸려, 걸렸기 때문에 살짝 이제 브레이크가 걸린 상태고요. 아래는 아무것도 안 찍었습니다. 자, 주봉으로 갔더니 어? 주봉에도 상단선에 걸렸어요. 예, 예, 양쪽, 양쪽에 다 걸린 거예요. 월봉도 누르고, 예, 주봉도 눌렀습니다. 아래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일봉도 상단선에 눌렸는데 내일은 위아래 텅텅 비어 있습니다. 예, 고가 안 막아요. 근데 저가도 안 막습니다. 자, 선물, 선물은 칠, 몇 거래일 남았죠? 이번 주 삼 거래, 칠 거래일 남았습니다. 예, 유월물 칠 거래일 남았어요. 월봉, 월봉은 오늘 상단선에 갔나? 찍었나요? 네, 찍었습니다. 오늘 상단선에서 밀린 거고, 주봉도 상단선에서 밀렸고, 그죠? 네, 두 개 다 밀렸어요. 여기 상단선에서 밀렸습니다. 하단선은 찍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아래는 텅텅 비어 있는 거예요. 자, 보시면 네, 똑같죠? 위 텅텅, 아래 텅텅. 네, 일봉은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공간이 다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도 매도도 둘 다 쉽지 않은 거죠. 네. 매수 가격도 시원찮고 매도 가격도 시원찮아요. 그러니까 둘 다 불편해. 자, 레버리지는 아직 분기봉 하단선 아래에 있고요. 월봉은 아직 상단선 안 찍었고, 안 찍었습니다. 여기는 안 찍었어요. 그 다음에 주봉. 음, 주봉은 상단선 찍었죠. 상단선 찍었죠. 여기. 에, 만 구천오십 원 정도. 네, 만 구천오십 원 정도. 자, 그 다음에, 예, 위아래 다 열려 있다. 뭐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고, 내려가면 내려가는 거고, 어, 뭐 분석을 왜 그렇게 하냐 그러는데 <laughs> 차트가 그렇게 생겼어요. 자, 분기봉은 이천삼십 원 넘어가면 보유 영역이고, 월봉은 다시 하단선 찍었어요. 보이시죠? 네, 하단선 오늘 터치했습니다. 하단선 아래로 내려갔다 감아 올렸고, 그 다음에 주봉도 하단선에 걸쳤다가 감아 올렸어요. 그렇죠? 여기 이천 얼마예요? 팔십 원인가요? 이천팔십 원. 예. 자, 일봉은 공중에 떴습니다.
자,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뭐냐면 이번 주는 거래량이 줄겠죠. 예? 이번 주는 거래량이 감소할 겁니다. 예, 곱버스도 그렇고 뭐 지수도 그렇고 사거래일이니까 지난주 오거래일에서 이번 주 사거래일로 바뀌기 때문에 하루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거래량은 감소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고요. 실제로 오늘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가 나와야 되는데 오 퍼센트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거래량은 감소하고 있다. 거래량은 감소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일봉도 칠십사 점 오일 퍼센트, 일봉도 감소, 주봉도 감소, 월봉은 몇 프로냐? 오 점 구일 퍼센트, 오 점 구일 퍼센트. 이번 주, 이번 달은 십구 거래일이잖아요. 그러면 십구 거래일이면 한 오 점 사? 오 점 사 정도? 예, 그게 하루 칠 거예요. 그러니까 월봉은 늘었어요. 월봉은 늘고 주봉 줄고 일봉 줄고, 예, 일단 줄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거래량이 감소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하방에 조금 더 불리하게 작용하겠죠. 자, 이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그 곱버스는, 곱버스는 월봉이랑 그 다음에 주봉은 하단선을 터치했어요. 그리고 반등이 왔다고. 그러니까 이게 하단선을 찍은 게 맞다면 내일 오늘 저가를 지킬 거예요. 예? 자, 하단선이 강해. 하단선이 강해서 어, 이제 올라갈 거야. 예? 올라갈 거야 라고 판단이 된다면 내일 오늘 저가를 지킬 거라고요. 그래서 내일 오늘 저가를 지키면 사셔도 되는 거죠. 예? 내일 오늘 저가를 지키면 사셔도 된다는 거예요. 이제 반대로, 반대로 이제 그 레버리지 쪽으로 가보면, 어, 하단선이 없어요. 그러니까 곱버스는 주봉도 하단선이 있고 월봉도 하단선이 있는 반면에 뒤집었을 때 코스피 이백 지수나 레버리지는 주봉도 하단선이 없고 일봉도 하단선이 없고 월봉도 하단선이 없어요. 지금 터치를 전혀 안 한 상태에서 올라왔다고. 그 얘기는, 예, 막 아래로 내려갔을 때 막는 힘이 없다고. 그냥 눌렀을 때 하나도 막히는 힘이 없어요. 그냥 누르면 또 고스란히 다 눌러질 거예요. 그래서 예, 일봉이 저가를 지키면 사셔도 돼요. 근데 일봉이 저가를 깨면 사면 안 돼. 예? 그게 기준이에요. 자, 그 곱버스는 사실 일봉이 저가를 깨도 주봉, 월봉이 있으니까 매수 전략을 가져갈 수 있어요. 주봉이 저가 안 깨지면 사시면 되고 월봉이 저가 안 깨지면 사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봉이 저가를 깬다고 해서 주봉이나 월봉이 매수 구조가 파괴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지수는 일봉이 저가를 깨면 그날은 쉬어야 돼요. 예? 그날은 쉬어야 된다.
왜냐면 아래로 내려가는 걸 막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자, 곱버스는 일봉 저가 지키면 사시고, 예, 레버리지도 일봉 저가 지키면 사세요. 다만 예, 레버리지는 일봉 저가 깨지면 매수 없어요. 예, 내일은 내일은 없다. 자, 개인이 사천이백삼십억 매도했고 외국인이 천팔백구십억, 기관이 이천삼백사십일억 매수했습니다. 개인이 현물 매도, 외국인이 선물을 팔천오십삼억 샀으니까 외국인 선물 매수. 전형적인 상방이죠. 네, 전형적인 상방 흐름이었기 때문에 뭐 돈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습니다. 자, 개인이 현물을 팔면 삼백칠십으로 가는 거예요. 예? 개인이 현물을 팔면 삼백칠십으로 가는 거예요. 내일도 개인이 현물을 팔아. 그럼 오늘 고가 넘겠죠? 오늘 고가 넘으면 계속 삼백칠십 쪽으로 가는 겁니다. 개인이 현물을 팔면 삼백칠십 쪽으로 간다. 하방을 보시려면 개인이 현물을 사야 된다라는 거, 예, 잊지 마세요. 오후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